항상 든든한 소식을 찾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던 손흥민이 아직 침묵 중입니다. 현재 시즌 개막 후 두 경기 연속으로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아직 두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득점왕이었던 손흥민에게 거는 기대가 컸던 만큼 현지에서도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손흥민의 부진은 현재 리그 사 위인 토트넘을 일 승 일 무로 이끌고 있는 콘테 감독에게도 화살이 돌아갔습니다. 영국 현지 언론에서는 콘테 감독이 첼시전에서의 실수를 인정하고 전술 변화를 해야 한다며 맹비난하였습니다. 손흥민이 지난 시즌 득점왕을 기록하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자신의 위상을 각인시켰습니다. 이제 토트넘의 에이스라고 하면 가장 먼저 케인과 손흥민 두 명의 선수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기분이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제 수비수들 입장에서 손흥민을 집중적으로 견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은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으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하고 후반 삼십사 분 교체 아웃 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손흥민은 첼시전에서 상대 수비수였던 리스 제임스의 철저한 대인 마크 속에 특유의 스프린트 능력이나 슈팅 장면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에서 폭발적인 스피드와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손흥민이 못 끼자 외신들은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첼시의 선제골이 터졌던 코너킥 수비 장면에서 너무 소극적이었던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리버풀 레전드 출신의 그레이엄 수네스는 손흥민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 손흥민은 수비 시 자신을 지나치는 선수를 따라가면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라며 스트라이커도 수비를 해야 하지만 손흥민은 그러고 싶지 않은 것 같다라고 비판했습니다. 토트넘 출신인 제이미 오하라도 손흥민 비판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영국 토크 스포츠에 따르면 오하라는 손흥민은 세트 플레이 수비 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공격수도 수비를 하기 위해 돌아오지만 결국 하고 싶은 것은 공을 뺏어내 득점하러 가는 것이라며 손흥민은 자신의 주변에 공이 없으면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하고 역습을 준비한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이 기억해야 할 것은 먼저 수비하고 팀이 수비하는 것을 도운 다음 움직이는 것이다. 손흥민은 전형적인 스트라이커이자 센터 포워드다. 수비할 능력이 없고 다시 수비에 세워서는 안 된다며 차라리 손흥민을 전방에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세트 플레이 수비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콘테 감독은 이러한 문제 때문에 세트 플레이 수비를 위해 잔니 비오 코치를 데려왔고 해리케인이 극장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수비에서는 아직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국 현지에서 콘테 감독의 전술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 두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손흥민의 무득점에 대하여 다양한 원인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당연히 손흥민이라는 에이스를 가만히 놔둘 수 없습니다. 상대의 집중 견제 강도가 그만큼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이 침묵하는 이유가 콘테의 전술에 있다며 비판하였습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첼시전에서 고립되는 문제점을 보여줬다. 케인과 손흥민이 상대의 진영 깊숙이 들어가 있을 때는 강한 압박과 견제를 받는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한다라며 전술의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축구에서 상대팀 에이스를 봉쇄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결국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손흥민에게 집중되는 수비를 분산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토트넘에서는 이 역할을 해줄 선수로 거액을 주고 영입한 히샬리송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저돌적인 돌파와 볼 간수 능력이 강점입니다. 전방 압박이 매우 뛰어나며 저돌적인 돌파와 침투로 수비를 분산시킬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첼시전에서는 후반 십이 분 교체로 투입되어 뛰어난 공간 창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과거 토트넘에서 뛰었던 저메인 제나스도 직선적인 히샬리송이 첼시 수비에 부담감을 안겼다며 호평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아시아 최고의 선수라며 손흥민을 극찬하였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사십일 분 무서운 드리블 능력을 잠깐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박스 안에서 공을 잡은 손흥민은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폭발시키며 미드필드 중앙 쪽으로 치고 나왔습니다. 막 가속이 붙는 순간 뒤를 따라가던 제임스가 손흥민의 상체에 손을 뻗어 넘어뜨렸습니다. 누가 봐도 고의적인 파울이었고 제임스도 주심의 경고에 엄지를 들어 보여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일본 아메바 타임스에 따르면 해설자 도다 가즈유키는 토트넘과 첼시전을 보고 파울을 하지 않거나 거기서 멈춰 세우지 않으면 더 이상 방법이 없었다면서 그것이 손흥민의 대단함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손흥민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현역 시절 정교한 킥의 대명사였던 데이비드 베컴을 예로 들며 손흥민을 극찬하였습니다. 일본 아베마티비는 프리미어리그 일 라운드 리뷰 프로그램에서 손흥민은 한국의 베컴이라면서 개막전 도움을 고속 저탄도 pinpoint 크로스라고 호평했습니다. 킥하기 전 시선이나 킥 동작을 보면 노리고 찬 것이 분명하다. 잉글랜드 대표팀 영웅이자 프리미어리그에서 오랫동안 활약한 베컴을 떠올리게 하는 정밀도라며 손흥민 사우스햄튼전 결승골 어시스트에 감탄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은 아시아 첫 업적인 이십일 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빛난다. 이번 시즌 개막전 퍼포먼스도 매우 좋았다며 베컴과 견줄 수 있는 위상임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번 첼시전에서 퇴장당한 두 감독에 대한 징계 관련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잉글랜드 축구협회는 성명서를 통해 토트넘 홋스퍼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첼시의 토마스 투헬 감독을 이쓰리 규정 위반으로 기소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쓰리 규정에 따르면 경기장 내에서 폭력, 위협, 차별 행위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잉글랜드 축구협회에서 추가 징계가 나오지 않을 경우 두 사령탑 모두 주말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를 그라운드에서 지휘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 역시 콘테 감독의 퇴장에 대해서 항소한다는 방침입니다. 반면 투헬 감독은 추가 징계가 유력하다는 전망입니다. 그 이유는 심판 판정에 대한 멘트 때문입니다. 콘테 감독은 경기 후 노코멘트라고 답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투헬 감독은 몇몇 장면을 꼽으면서 앤서니 테일러 심판은 첼시 경기 주심을 맡으면 안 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비비씨는 잉글랜드 축구협회가 투헬 감독이 경기 후 말한 테일러 심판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 조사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오는 이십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울버햄튼을 상대로 리그 삼 라운드 홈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손흥민과 황희찬의 맞대결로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시원하게 일 호 골을 터뜨리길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든든티비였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시청자분들께 절로 배가 부른 든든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